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얼봉봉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낚시로 하러 왔습니다. 여기 요번에 태풍이 마이삭이 지나가서 낚시를 하러 왔는데 낚시 채비를 하고 왔어요. 갯지렁이 하고 낚싯대 하고 이렇게 준비해서 한번 낚시하러 왔는데 지금 물이 상태가 안 좋네요. 깨끗하지 않네요. 지금 제가 낚시 또 초보라서 잡힐지 안 잡힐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일단은 뭐 새로운 거를 보여드리려고 일단은 낚시를 하러 왔는데 이거 뭐 텐션이 제대로 나올란가 모르겠어요 여러분. 초보자한테 잡히겠나 모르겠네 이게. 그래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근데 이 바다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지금. 태풍이 지나간 다음에 물 색깔도 지금 시야가 안 좋고 보이시죠 여러분? 저쪽도 어마하네요 여러분. 일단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대박. 여러분 대박. 아씨 여러분 물었어 금방. 아 짜증나. 아 여러분 요번에 큰 거 물었거든요 여러분. 아 느낌 아는데. 아 근데 낚시하면서 이거 원래 혼자 오면 이렇게 뭐 좀 생각 좀 많이 하고 이러는데, 아, 혼자 오니까 저는 원래 혼자 있으면 심심해가지고 미끼를 한번 다시 갈아볼게요 여러분.
어떤 분 저기 통발하네, 통발. 내가 옛날에 문어 잡았던데. 근데 이거 좀 입질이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아까는 좀 약간, 미끼를 한번 새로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갯지렁이하고 이 낚싯대하고 샀어요, 여러분. 슈퍼마켓에서. 여러분 방생했어요, 갯지렁이. 고기 좀 많이 잡히게 해달라고. 근데 항상 낚시하는 분들 보니까 고기가 항상 잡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뭐 낚싯대만 넣으면 바로 잡힌 줄 알았는데, 하긴 뭐 그렇게 잡히면 뭐 낚시왕 하게 맞죠? 처음으로 캐스팅하는 건데 괜찮나요, 여러분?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리얼봉봉은 다 서툴러 가지고 하는 게 이거 배워봐야죠. 모르는 거 있으면 배워야 돼요, 여러분. 아, 우럭이라도 조그만 거 한 마리 잡고 가야 되는데 이거. 그래도 오늘 컨셉이 나오는데 이거. 오늘 안 잡히면 다음에 또 한번 도전해봐야죠, 여러분. 뭐. 저 설악산 보시나요, 여러분? 멋있죠? 풍경 끝내줍니다, 저희 동네가.
제발 한 마리 잡혀라, 잡혀라, 잡혀라. 한 마리 잡혀야 되는데 이거. 이제 오늘 컨셉이 딱 나오는데 여러분. 근데 시간은 잘 가네요 여러분. 낚시하면 따분하고 뭐 지루할 줄 알았는데 생각 외로 이건 뭐 시간이 뭐 슬슬 잘 가네요. 낚시하면서 낚시하는 분들 보면 낚시 저는 그러니까 하루 종류 분야를 일하니까 고기를 생선을 매일 보니까 따면 이거 아이고 아야야야. 낚싯대 살렸어요 여러분. <laughs> 오, 잡혔다, 잡혔다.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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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와, 여러분 보이시나요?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 와, 리얼봉봉 <laughs> 낚시한 지 20분 됐는데 놀래기 잡혔네요. 아까 얘가 바위에 들어가서 제가 뭐 걸린 줄 알았는데 놀래기 잡혔네요 여러분. 와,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 놀래기? 첫 성과 리얼봉봉 첫 낚시한 거 살려주겠습니다 여러분. 고맙다, 고마워. 너 때문에 오늘 컨셉 나왔다. 야, 진짜 고맙다. 야, 놀래기. 놀래기 형님 제가 살려줄게요. 기다리세요. 아유, 깊게도 먹었네 형님. 야, 이거 어떻게 살려주지 이거? 어우, 너무 깊게 먹었는데 여러분? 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이거 뭐 또 대수술해야겠네 이거. 아니, 앞에만 조금 물지 왜 이빠이 물었니? 살릴 수 있을라나 모르겠어요 여러분. 아유, 이거 씨. 잡아도 문제네, 잡아도 문제야. 일단은 살려보겠습니다 여러분. 못 살리면 뭐 할 수 없는데 되도록이면 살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에이, 조금만 물지 왜 그렇게 많이 물었냐. 그래도 야, 그래도 너 때문에 고맙다 오늘. 아, 리얼봉봉 첫 컨셉 놀래기. 놀래기보다는 여러분 돌참치 새끼 같아요. 아유, 이거 뭐 씨, 어떻게 살려주지 이거? 야, 또 컨셉 주네 얘가 또. 리얼봉봉으로 허당 친구가 가져왔더만. 아유, 깎고 물었네, 깎고 물었어.
아이고. 여러분, 살려주려고 했는데 이건 못 살려주겠어요. 너무 꽉 물었어요, 여러분.